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포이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모바일 롤 와일드리프트.
오!
예, 일단은 오늘 해볼 거는 와일드리프트 한번 해볼 건데, 제가 일단은 롤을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진짜 태어나서 지금 이십 년 인생 살면서 롤을 진짜 하는 방법도 모르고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데, 오늘 한번 처음으로 일단은 와일드리프트로 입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건 맞지.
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우선은 맵 중단으로 가라고 하니까 가고, 스킬은 일단 아무거나 배우는 게 맞겠죠? 솔직히 제가 롤 유튜버도 보질 않아가지고 진짜 유일하게 보던 게 가끔 보겸이 영상 올리면 그거 아주 살짝살짝씩 본 거밖에 없어가지고, 방금 저기에 여우 있었는데 저기 구미호 있고 저기 구미호 얘가 근접이라서 일단은 가볼까? 아, 잠 일단은 일단 빠져. 일단은 여기에 있는 미니언을 좀 죽여놓으라고 했는데, 그래도 제가 그나마 포켓몬 유나이트를 해서 좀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 것 같긴 하거든요. 제가 알기로는 포켓몬 유나이트도 롤이랑 좀 비슷한 게임이다 보니까, 야 잠깐만, 나 왜 이렇게 처맞고 있냐? 일단, 일단은 뒤로, 일단 뒤로 가고, 야, 나 왜 이렇게 처맞고 있어 지금? 일단은 뭐야, 체력 회복. 아, 이거 일단은 귀환하고 열심히 올라가 주도록 합시다. 귀환하면 체력 회복하는 건 똑같으니까. 자, 여기에서 일단은 때리고, 아니 오케이 오케이, 때려 때려. 자, 오케이, 지금 때리고. 야 그래 그래, 일 대일. 야 근데 이제 잠깐만, 나, 나, 나 뒤지겠다. 야 잠깐만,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닌가? 야 잠깐만, 나 지금 방금 무리수였냐 방금? 야 잠깐만, 일단 뒤로 빠지고, 야, 야, 일단, 일단은 다시 튀어. 일단 튀어. 뒤에서 견제만 하라고 하는데 미니언들 일단 자르고, 이거 미니언이라 부르는 거 맞죠? 미니언이라 부르는 거 어제 잘라주고, 지금 저기에 있는 여우, 여우, 저 구미호 같은 거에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, 저 지금 애들 가고 있을 때 이거 자를 수 있으려나? 아, 일단은 자를 수 있으면 자르라고. 오, 오케이 오케이, 야, 우리 팀이 맞다, 우리 팀 맞다. 야 지금 우리 팀 저 드래곤 같이 생긴 거 왔는데, 자, 지금 가서 지금 타워를 좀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미니언이 몸빵하고 있을 때 타워를 때리라고 들었는데, 야, 잠깐만, 잠깐만, 뭐, 뭐야, 나 죽, 이거 타워만 이거 안 부서지게 견제만 하는데, 얘 이거 자를 수 있겠는데? 이 스킬도 지금 세 개 다 생겼으니, 아, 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제가 원거리다 보니까 그냥 제가 그냥 개 털리고 있는데 지금? 아니, 제가 원거리라서 제가 근접을 좀 해야 되는데, 제가 근접하다 보니까 일단은 뒤로 빠지고, 자, 지금, 야, 일단은 뭐냐 이거? 야, 야, 잠깐만, 방금 메갈로돈 나왔어, 미친. 야, 이거 자를 수 있겠다. 자를 수 있겠죠? 자를 수 있겠죠? 자, 드디어 일 킬. 오케이. 야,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야, 지금 일 킬 일 데스 좋고요. 어, 생각보다 할만한데 롤? 이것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거 아니야. 자, 여기서 일단은, 일단은 빠지고, 어, 야, 일단, 일단 빠지, 일단 빠지, 일단 체력, 체력, 체력. 야, 체력 회복 여기서 안 되는구나. 야, 잠깐만, 일단 체력이 지금 뒤지게 없는데, 야, 여기서 일단은 자, 공격. 지금 제가 근접이다 보니까 붙으면 이기거든요. 아니, 붙으면 지네. 야, 잠깐만. 아이씨. 미니언 들어갈 때 이게 포탑이 이제 타원 저제 좀 부시면 되거든요. 예, 지금, 예, 잠깐만, 예, 두 마리 와서, 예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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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, 야, 야, 잠깐만. 일 킬 삼 데스는 오바지. 어, 미친. 야, 잠깐만. 포탑 부셔졌어, 지금. 어, 야, 잠깐만. 지금 미치겠네. 아, 잠깐만. 나 지금 욕먹고 있는 거 아니야? 지금 모바일이라서 일단 욕이 안 나오는 거지. 컴퓨터 쓰면 지금 패드립하고 쌍욕 지금 다 먹었을 것 같은데. 야, 야, 일단, 야, 야, 잠깐만. 또, 또, 또 죽냐? 야, 때려주고, 야, 잠깐만, 뭐야. 항복? 야, 이것도 항복 투표이냐? 일단은, 일단은 항복은 안 하고 엑스엑스. 아니, 할만할 것 같은데, 내가 아무리 똥을 싸고 있긴 해도, 솔직히 이게 이기고 있는지 지고 있는지 모르기, 야, 잠깐만, 야, 야, 잠깐만, 나 지금 말하고 있잖아, 새끼야. 아니, 씨. 야, 이 새끼 한번 붙자, 지금. 야, 지금 우리 팀 꽤나 있어가지고, 야, 일단은 메갈로돈 소환해주고, 저 메갈로돈 맞나? 어쨌든 큰 상어 소환해주고, 자, 여기서 저거 피 없는 애 자를만 할 것 같은데? 저거, 저거, 아, 일단, 일단 빨리, 괜히 깝치다 죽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, 아, 저 죽일만 했을 것 같긴 한데, 일단은 좀 빠지고, 야, 일단은 저기 있는 애가 걘가 그? 걔 능력이 블리치 프랭크 아닌가? 롤 캐릭터 아는 게 티모, 그리고 마스터 이, 그리고 나머지 아는 건 없고, 야, 이거 진짜 자를, 아니, 아니야, 일단, 일단, 일단 빨리, 일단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지랄하다 죽는다, 지랄하다 죽어. 일단은 튀어주고, 일단 피회복. 저쪽이 여우, 일단 애부터 때리고, 자, 일단은 스킬, 뭐야, 항복? 그래, 그래, 항복하자. 내가 솔직히 내가 너무 트롤했어, 지금. 지금 이제 일 킬 육 데스인데, 얘들은 이해해줘. 지금 롤 태어나서 처음 한다 시키다. 자, 아군이 항복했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 판은 패배. 괜찮아, 진짜 처음이라서 그래, 처음이라서 얘들아. 얘들아, 처음이라서 그래. 좀 이해 좀 해줘. 자, 일단은 두 번째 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어디, 어디, 어, 여기 짭스트라이더 저거 뭐냐, 지금? 지금 저기 짭스트라이더가 지금 원거리에서 때리고 있는데, 아니, 이 캐릭터가 쓰레기인가? 아, 야, 잠깐만, 이 캐릭터 귀염귀염해서 지금 쓰고 있는 거기, 야, 야, 이거 뭐냐, 기절도 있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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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지금 미니에, 뭐야, 잠깐만, 포탑이, 야, 여기 내가 있던 라인 아니야? 어, 얘들아, 미안하다. 내가 또 트롤 하나 보다. 얘들아, 미안해. 지금 영 킬 이 데스 사람 시키 아닌 건가? 이 정도면? 아, 모르겠다, 씨. 일단은 똑같 때려주고, 일단 하나, 오케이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자, 적 처치해서 일 킬 이 데스면 나름 밥값 하는 거니, 얘들아? 일단 뒤로 들어가서 회복하고. 그래, 테크야, 그냥 같이 패자, 그냥. 내가 지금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니까 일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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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사줘. 그냥 딱 앞에서 깝쳐버리기. 야, 여기 안 들어가게. 여기 얘네들 때리고, 어, 야, 뭐야, 뭐가, 뭐, 왔다? 어, 오케이, 오케이, 덤벼, 덤벼, 이 새끼야. 저 일 대 일은, 야, 잠깐만, 이 대 이는 개오바지. 아니, 아니, 얘들아. 얘들아, 한번 봐주면.
일 킬 사 데스 미쳤고요 지금. 자, 이거 지금 오케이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일 킬 사 데스긴 한데, 야, 야, 일단, 일단, 야, 나 또, 나, 나 또 뒤지, 또 뒤지니? 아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진짜. 아니, 나 진짜. 아니, 나 뭐, 뭐, 뭐 하면 죽어. 아니, 진짜. 그냥 난 깝치지 말고 그냥 미니언이 그냥 죽여야 겠다. 씨, 괜히 깝치다가. 지금, 아, 일단은, 야, 잠깐만, 아니, 십 세, 아니, 개. 환장하겠어. 내가 지금 개트롤짓 하고 있긴 한데, 지금 이십일 대 십육이면 우리가 이기고 있는 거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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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얘, 아니, 이 스킬 어디서 오는 거야? 미치겠네, 진짜, 씨. 아니, 일 킬 칠 데스. 그냥 혼자 깝치다 죽지 말고 그냥 테크랑 같이 다녀야겠다. 야, 그래, 테크야 잘해보자, 지금 여기서. 어, 근데 그 다음에는, 어, 어, 뭐야, 이 새끼. 아니, 여기 있는 드래곤을 죽이라는데, 일단 왜 죽인지 모르겠어. 왜 죽여야 되는지 모르겠지. 일단 죽이고. 근데 지금 애들이 왔는데, 야, 일단은 킬하자. 야, 그래, 그래, 일단은 상어 나오게 하고, 자, 일단 일 킬만 일 킬. 야, 잠깐만, 우리 아군 당했다는, 야, 오케이, 저거 처치했습니다. 누굴 죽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죽였고, 오케이, 지금 이 킬 팔 데스. 자, 여기서, 어, 이거는 사람이 아닌가? 아, 이거 사람이 아니구나. 사람인 줄 알았는데 사람이 아니야. 우주하마야, 죽어, 죽어, 죽어. 자, 지금, 예, 잠깐만, 내가 죽게 생겼지만, 어쨌든, 아니, 근접이라서 좀 별로인 것 같아. 아니, 초보자인 내가 쓰기에는, 오케이, 야, 일단은 저걸 처치했습니다. 자, 삼 킬 팔 데스. 아니, 다음에 원거리 써야 됐어. 제가 진짜 롤 오늘 처음 하다 보니까, 와, 진짜 빡세긴 빡세네. 지금 애들 다 사람 취급 안 해줄 거 아니야. 지금 삼 킬 팔 데스가 사람의 실력 아닌 것 같고, 내가 보기에는, 뭐, 이거 들어와서 부시면 돼? 아, 지금 여기 미니언 있구나. 자, 지금 포탑 파괴하고요. 일단은 튀어, 일단 튀어. 우리 팀 튀는 것 같으니까 튀어주고, 그냥 이제 팀원만 따라다닐 것 같긴 하거든요. 일단 팀원만 줄줄줄 따라다니고, 일단은 이제 죽지만 말자. 이제, 이제 죽지만 마. 지금 이제 죽지만 말고 그냥 싸울 때 싸우고. 자, 일단은 뭐야, 뭐야, 나 죽인 거야? 예, 잠깐만요. 죽, 죽인 건 죽인 건데, 아니 씨. 저, 저, 저기 오른쪽에 있는데, 일단은 죽일 수 있으면 일단 상호 소환하고, 오케이, 적을 처치했습니다. 자, 오 킬. 일단 오 킬 했고, 자, 우주하마. 아, 일단 그런 이거 어시스트인가 보네. 맨 오른쪽이 어시스트인 것 같고, 오케이, 그러면 오 킬 구 데스 이 어시스트인 것 같은데, 그래도 나 지금 개똥 싸고 있는 거 아니냐 지금? 지금 애들 지금 쌍욕하고 있을 것 같은데 나한테. 뭐야, 적팀 반복했습니다. 아니, 이걸 이겼다고? 이걸? 아니, 지금 여기 개트로인 내가 있는데 이걸 이겼다고? 아니, 뭐 어쩌, 어쩌, 어쩌다 보니까 이겼는데, 와, 일단 이겼습니다. 어, 왜 이긴지 모르겠지만 일단 승리.
어, 근데 어쨌든 일단 롤 입문 어느 정도 성공?
응, 아니야.